당신이 지금 숨쉬고 땀 흘리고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사실은 우리 조상들이 저질렀던 미친 선택 하나 때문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약 200만 년 전 지구상의 모든 포유류가 털로 몸을 감싸고 있을 때 우리 조상들은 정반대로 갔습니다. 자연이 준 최고의 보호막을 벗어던진 거죠. 이게 얼마나 미친 선택이었냐면 당시 아프리카 사바나의 기온은 낮에 38도에서 40도를 오갔고 밤이 되면 영하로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이 자살골 같았던 선택이 인류를 지구 최강 포식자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몸이 왜 이렇게 생겼는지, 왜 다른 동물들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그 충격적인 비밀을 알게 될 겁니다. 침팬지 한 마리가 한낮의 더위 속에서 30분만 뛰어다녀도 과열로 쓰러질 위험에 처합니다. 사자나 치타 같은 최상위 포식자들도 더운 날씨에는 그늘을 찾아 숨어야 하죠. 늑대처럼 지구력 하나는 끝내주는 동물들조차 더위 속에서는 자주 멈춰서 헐떡거려야 합니다. 그런데 180만 년 전 호모 에렉투스라는 우리 직계 조상은 38도에서 40도 오가는 작열하는 태양 아래서 물 한 모금 안 마시고 5시간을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영양 한 마리를 쫓아서 말이죠. 영양은 처음엔 빠르게 도망쳤지만 1시간, 2시간, 3시간이 지나자 점점 지쳐갔고 4시간째가 되자 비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5시간째 영양은 결국 다리가 풀려 쓰러졌고 사냥꾼들은 여유롭게 다가가 마무리했죠. 이게 바로 인류가 개발한 끈질김의 사냥법, persistence hunting이었습니다. 여기서 핵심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다른 모든 동물들은 더위에 쓰러지는데 왜 인간만 이렇게 오래 달릴 수 있었던 걸까요? 답은 우리 몸에 숨어 있습니다. 호모 에렉투스의 화석을 보면 이전 조상들과는 완전히 다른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었어요. 키가 훨씬 커졌고 팔다리가 길어졌으며 골반은 달리기에 최적화된 좁은 형태로 변했습니다. 400만 년 전 조상인 오스트랄로피테쿠스와 비교하면 완전히 다른 종처럼 보일 정도였죠. 하지만 달리기에 최적화된 몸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치타도 달리기에 최적화된 몸을 가졌지만 더운 날씨에는 몇 분도 못 버티거든요. 진짜 비밀은 열 관리 시스템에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포유류는 헐떡거리면서 입안의 수분을 증발시켜 체온을 낮춥니다. 개를 생각해보세요. 더우면 혀를 내밀고 헐떡거리잖아요. 일부 동물들은 땀을 조금 흘리기도 하지만 여기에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털이죠. 털은 추운 날씨에 체온을 유지하는 데는 완벽한 시스템이지만 열을 식히는 데는 최악의 방해꾼입니다. 땀이 털에 흠뻑 젖으면 오히려 열기를 가두는 담요가 되어버려서 체온이 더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털 많은 동물들은 더운 날 격렬하게 움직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호모 에렉투스는 어땠을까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흥미로워집니다. 이들의 조상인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분명히 온몸이 털로 덮여 있었을 겁니다. 과학자들이 계산해본 결과 400만 년 전 환경에서 털이 없었다면 밤에 얼어 죽었을 테니까요. 불을 다루는 기술은 훨씬 나중에야 등장했고 그 이전에는 체온 유지 방법이 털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필수적인 보호막을 버린 종이 나타난 겁니다. 언제, 왜 이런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피부색이 첫 번째 힌트를 줍니다. 어두운 피부는 강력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털이 있으면 이런 보호가 필요 없습니다. 털 자체가 자외선 차단막 역할을 하니까요. 침팬지나 고릴라를 보면 털 아래 피부는 색소가 거의 없어서 연한 색을 뗍니다. 즉, 어두운 피부를 가진 종은 이미 털이 사라졌다는 증거인 거예요. 2004년 획기적인 연구에서 어두운 피부색과 관련된 유전자 변이가 최소 120만 년 전에 이미 존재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이 말은 120만 년 전 아프리카를 돌아다니던 호모 에렉투스가 이미 대부분 사라진 상태였다는 뜻이죠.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호모 에렉투스는 털이 없었고 그래서 땀으로 체온을 효율적으로 낮출 수 있었고 그 덕분에 5시간 사냥이 가능했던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털이 사라진 것만으로는 부족했거든요. 우리 몸에는 또 다른 비밀 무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모든 포유류는 두 종류의 땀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포크린선은 끈적하고 진한 땀을 만들고 에크린선은 물처럼 맑은 땀을 만들죠. 개나 고양이 같은 대부분의 포유류는 몸 전체가 아포크린선으로 덮여 있고 에크린선은 발바닥 같은 일부 부위에만 조금 있습니다. 그런데 약 3천만 년 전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영장류들에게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에크린선이 몸 전체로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점점 뜨거워지고 건조해지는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인간은 이 변화를 극한까지 밀어붙였습니다. 과학자들이 세어보니 우리 몸에는 200만 개에서 500만 개의 에크린 땀샘이 있더군요. 침팬지의 무려 10배입니다. 이 땀샘들은 시간당 평균 1리터, 극한 상황에서는 시간당 3.7리터의 땀을 쏟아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 우리는 사실 침팬지만큼이나 털이 많습니다. 모낭 개수는 거의 똑같거든요. 차이는 털의 종류에 있어요. 침팬지는 두껍고 긴 털로 덮여 있지만 우리는 vellus hair라는 거의 눈에 보이지 않는 솜털 같은 미세한 털로 덮여 있습니다. 이 미세한 털 덕분에 땀이 피부 표면에서 바로 증발할 수 있고 엄청난 수의 땀샘 덕분에 지속적으로 열을 배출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털이 사라진 이유가 단순히 열 조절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강력한 원인이 숨어 있었어요. 집단 생활이 본격화되면서 인류는 새로운 적과 마주하게 됐습니다. 바로 기생충이죠. 동굴이나 움막에서 여럿이 함께 자고 음식을 나눠 먹고 하루 종일 가까이 붙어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벼룩, 진드기, 이 같은 기생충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가려운 정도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발진 티푸스, 재귀열, 페스트 같은 치명적인 질병들이 전부 이 기생충들을 통해 전염됐거든요. 2011년 한 연구팀이 재미있는 실험을 했습니다. 털이 많은 팔과 면도한 팔에 빈대를 풀어놓고 어느 쪽에서 더 빨리 발견하고 제거할 수 있는지 측정한 거예요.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털이 없는 피부에서는 기생충을 발견하고 제거하는 속도가 50% 이상 빨랐습니다. 털 사이에 숨은 벼룩이나 이를 찾는 건 정말 어렵지만 맨 피부에서는 눈에 바로 띄니까요. 집단 생활을 하는 초기 인류에게 기생충으로 인한 질병은 생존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였을 겁니다. 그래서 털이 적은 개체들이 선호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위생 문제만이 아니었어요. 짝을 선택할 때도 영향을 미쳤거든요. 털이 적고 피부가 깨끗한 사람은 기생충이 없다는 신호였고 이는 곧 건강하다는 의미였습니다. 인류학 연구들은 여성들이 털이 적은 남성을 선호하는 경향이 생겼고 이것이 털 손실을 가속화시키는 배우자 선택 압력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열 조절과 기생충 회피라는 두 가지 강력한 이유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진화는 털을 벗어던지는 쪽으로 빠르게 진행됐던 겁니다. 실제로 기생충의 진화가 이 이야기를 뒷받침합니다. 인간에게는 세 종류의 이가 기생하는데 머리이, 음모이, 그리고 옷이입니다. 유전자 분석 결과 머리이와 음모이가 분리된 시기가 약 303만 년 전쯤으로 추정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 시기에 이미 몸에 털이 줄어들기 시작해서 이 기생충들이 머리와 음부라는 털이 남은 부위로 따로 진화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옷이는 약 10만 년 전에 등장했는데 이는 인간이 옷을 입기 시작한 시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기생충의 진화 타임라인이 인간의 털 손실과 옷 발명 시기를 증명해주는 증거인 셈이죠. 하지만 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가 하나 남아있습니다. 왜 머리카락만은 길게 남았을까요? 몸의 털은 전부 미세하게 변했는데 왜 머리 위에 털만은 길고 굵게 자라도록 남겨진 걸까요?
여기서 우리는 인간 진화의 또 다른 핵심 특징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뇌죠. 인간의 뇌는 포유류 중에서도 유독 큽니다. 침팬지의 뇌가 약 400g인데 비해 현대 인간의 뇌는 1300g에서 1400g에 달합니다. 문제는 뇌가 엄청난 양의 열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무게의 2%밖에 안 되는 뇌가 전체 에너지의 20%를 소비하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열이 발생하거든요. 게다가 직립보행을 하게 되면서 머리 꼭대기가 태양에 직접 노출되는 시간이 훨씬 길어졌습니다. 네 발로 걷는 동물들은 등이 태양을 받지만 직립보행하는 인간은 머리 위에서 내리삼는 강렬한 햇빛을 그대로 받게 된 거예요. 뇌는 열에 극도로 민감합니다. 체온이 40도만 넘어가도 뇌세포가 손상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큰 뇌를 가진 직립보행 인류에게 머리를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은 생존의 필수 조건이었습니다. 여기서 머리카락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데 단순히 머리카락이 있으면 좋다는 수준이 아니라 어떤 종류의 머리카락이냐가 중요했던 겁니다. 2023년에 발표된 획기적인 연구가 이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채워줍니다. 연구팀은 마네킹의 머리에 서로 다른 종류의 가발을 씌우고 강렬한 인공 태양 아래 놓고 온도를 측정했어요. 직모 가발, 약간 웨이브진 가발, 그리고 곱슬머리 가발을 비교한 겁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곱슬머리가 직모보다 40% 이상 더 효과적으로 두피와 뇌를 식혔던 거예요. 이유는 물리학적으로 간단합니다. 곱슬머리는 두피 위에 두꺼운 공기층을 만들어냅니다. 이 공기층이 단열재 역할을 해서 태양의 직사광선이 두피에 도달하기 전에 열을 차단하는 거죠. 게다가 곱슬머리 사이사이로 바람이 통하면서 땀이 증발할 때 생기는 냉각 효과도 극대화됩니다. 직모는 두피에 딱 붙어서 이런 효과가 거의 없지만 곱슬머리는 자연스럽게 공간을 만들어내면서 완벽한 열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겁니다. 이제 왜 아프리카 출신 사람들 대부분이 곱슬머리인지 완벽하게 이해가 됩니다. 적도 근처의 강렬한 햇빛 아래에서 큰 뇌를 보호하려면 곱슬머리가 최적의 해결책이었던 거예요. 나중에 인류가 북쪽으로 이동하면서 햇빛이 약해지자 곱슬머리의 필요성이 줄어들고 다양한 머리 형태가 나타났지만 아프리카에서는 여전히 곱슬머리가 압도적으로 우세합니다. 머리카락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뇌를 과열로부터 보호하는 정교한 냉각 장치였던 셈이죠. 이제 모든 그림이 완성됩니다. 인간이 털을 잃은 것은 단 하나의 이유가 아니라 여러 요인이 동시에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미세한 털과 폭발적으로 증가한 땀샘 덕분에 오래 달리며 사냥할 수 있었고 털이 적은 깨끗한 피부는 건강하다는 신호가 되어 배우자 선택의 새로운 기준이 됐으며 머리카락, 특히 곱슬머리는 뇌가 과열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핵심 장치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변화가 서로를 증폭시켰습니다. 털이 사라지자 열 조절이 좋아져서 더 오래 사냥할 수 있었고 더 많은 고기를 먹으니 뇌가 커질 수 있었습니다. 뇌가 커지니 도구를 만들고 협력할 수 있었고 집단 생활이 늘어나니 기생충 문제가 심각해져서 털을 더 줄이는 압력이 강해졌죠. 각각의 변화가 다음 변화를 촉진하는 선순환 고리가 만들어진 겁니다. 타임라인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약 400만 년 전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여전히 털이 많았지만 두 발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약 200만 년 전 호모속이 등장하면서 본격적인 털 손실이 시작됐고 180만 년 전쯤 호모 에렉투스는 이미 대부분의 털을 잃고 끈질긴 사냥을 하고 있었습니다. 120만 년 전에는 어두운 피부색 유전자가 이미 퍼져 있었고 이는 털이 없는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적응이었죠. 그리고 약 10만 년 전 인간은 옷을 입기 시작했는데 이는 옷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기생충이 등장한 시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봅시다. 작열하는 사바나에서 5시간 동안 쉬지 않고 달린 호모 에렉투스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자연의 보호막을 과감하게 버리고 대신 최고의 냉각 시스템과 최대의 지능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다른 모든 포유류가 털로 자신을 보호하는 동안 우리 조상들은 정반대의 길을 택했죠.
이 대담한 선택이 우리를 단순한 영장류에서 지구를 정복한 종으로 만들었습니다. 결국 인류의 성공은 더 빠르게, 더 세게, 더 크게가 아니었습니다. 더 오래, 더 끈질기게, 더 시원하게, 더 깨끗하게, 더 영리하게 진화한 거였죠. 5천여의 포유류 중 딱 하나, 인간만이 이 전략을 선택했고 그 선택이 오늘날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입니다. 벌거벗고 땀 흘리는 원숭이가 지구의 지배자가 된 이야기. 이게 바로 우리의 진짜 기원입니다.